원두를 또 새로 샀는데 스벅 원두는 처음에 이렇게 오면 되게 반짝반짝한 것 같아요. 보이나? 아무튼 반짝반짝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것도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 안 셨으면 좋겠다. 빵 완성. 아침입니다.
We are doing a very exciting video. Before we get into it, do It kind of smells good-ish. What does this feel like? This feels like aloe. Half of these pieces aren't even intended to be beauty products. Like, they're not supposed to be put on your face. So I don't know the ingredients, if they're safe for your face.
음. 왠지 영상마다 빠져있는 음료수가 다른 것 같긴 한데 지금은 닥터페퍼예요. 저번 영상에서는 녹차 라떼를 계속 마셨던 것 같은데 제가 원체 빠지면 그거를 계속 먹어서 금방 질려요. 좀 이상하죠? 저는 빨래도 했고 설거지도 했으니까 공부를 해볼게요. 근데 또 비즈니스 영어를 배워야 될 것 같아서 좀 선생님을 찾아보려고요. 회화 선생님. 아무래도 수업을 듣는 게 영어 실력 발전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 가끔 어떤 생각이 드냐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브리라슨인데 그 사람이 맡은 역이? 아, 캡틴 마블. 캡틴 마블에서 주인공이 외계어로 얘기를 해도 뭐 내재되어 있는 번역기를 통해서 지구의 언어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능력을 너무 가지고 싶어. 내가 한국어로 얘기해도 영어가 모국어인 사람한테는 영어로 들리는 거지. 얼마나 좋아, 진짜. 너 개발해줬으면 좋겠다. 난 살 것 같아. 컴공의 책상.
보- 보통 데스크 setup이라고 하죠.
다시. Desk setup. <laughs> 맞아? Desk setup. 지금은 외래 진료를 다녀왔고요. 한 달 반인가 두 달 만에 뵀는데 그때는 피 검사를 안 했고 오늘은 검사를 했거든요. 영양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약을 받아왔습니다. 약을 정리하고 좀 쉬어야겠어.
원래 좀 빈혈이 있었는데 이렇게 철분제를 또 챙겨 먹으니까 어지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철분제 챙겨 먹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또 선물을 받아서 선물을 뜯어볼게요. 이름이 동 디자인. 이게 뭐야? 너무 귀여워! <laughs> 이게 뭐야? 컵인가? 이렇게? 이게 손잡이에요. 손잡이가 너무 귀여운데? <laughs> 차다, 차. 홍당홍당이라는 찻집에서 차 선물을 받았어요. 진짜 궁금하다. 무슨 맛인지. 아, 이게 찻잔인가 보다. 이렇게. 그치? 마지막. <gasps> 우와! <laughs> 완전 세트다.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서 차를 우려서 찻잔에다가 이렇게. <gasps> 진짜 예쁘다. 어? 알콜 램프 같다. 실험할 때 쓰던. 이거 뚜껑도 딱 알콜 램프 같이 생겼네. 헉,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아, 커피 마시지 말고 차 마시라는 건가?
이제 몸도 좀 나아졌겠다. 집에만 있기 너무 답답해서 옆 동네에서 알바 면접을 봤거든요. 내일부터 나오래요. 오늘 처음 해본 수강으로는 어린애들이 너무 귀엽다. 돈 벌기가 힘들어.
In the Christmas story, visited by each different ghost. Oh, visit, uh, the, I need help. Today, as you guys can see by the title, we are going to be trying on, well, not we, my mom is gonna be trying on bridesmaid dresses because she is maid of honor. The reason why I'm doing this as a video is because
네.
결정을 내리는
잠시만요, 판사님. 택배 있어요.